안녕하세요. 오늘도 벡터 함수에 대해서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미분입니다. 에프티가 xti, ytj, ztk일 때 이것을 미분하면은 x't i 더하기 y't j 더하기 z'tk가 나오게 돼요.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또 그리고 내적과 외적의 미분도 있는데요. 이것은 곱의 미분법과 똑같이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, 앞에 거 미분 그, 뒤에 거 그대로 라는 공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단위 접선 벡터입니다. 접선 벡터라는 것은 앞서 말했던 f't를 말해요. 근데 여기서 f't를 절대값 f't로 나누면 어떠, 어떻게 될까요? 방향은 그대로이지만 크기가 일이 되는 그런 단위 접선 벡터가 될 것입니다. 이것을 기호로는 티티라고 보통 표기를 합니다. 곡선의 길이도 또한 알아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미적분에서 배운 대로 적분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적분되는 함수가 절대값 f't인 것도 알 수가 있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절대값 f't를 미분, 적분하면은 곡선의 길이가 됩니다. 이제 곡률인데요. 곡률에 대한 것은 다음 영상에 아마 훨씬 더 자세하게 다룰 거예요. 곡률이라는 것은 얼마나 구부러졌냐라는 것을 수치로 표현한 것으로 단위 접선 벡터의 방향이 얼마나 빨리 바뀌었는가에 대한 것입니다. 근데 여기서 거, 거리가 기준이에요. 그래가지고 디에스분의 디티로 표시할 수 있고요. 또 그리고 기호는 크사이라고 읽습니다. 근데 여기서 s하고 t를 에프티로 치환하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. 또 그리고 에프티를 xi 더하기 에프엑스제이라고 표시한다면, 즉 y는 에프엑스다 라고 한다면은 크사이를 이렇게 다르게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. 요거에 대한 증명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